향기가 막 입안에서 터집니다. 터져.
데일리 음료로 손색이 없어요.
음. 레이어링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은 아주 적용하기가 좋거든요. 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석사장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음료 가지고 나왔어요. 보시기에 이 음료들이 어떤 음료들인지 딱 아시겠나요?
몰라요.
오늘 만들어 볼 음료는 딱 보시기에도 약간 특이하죠? 그런데 오늘 사용한 재료들도 들어보시면 좀 생소하실 거예요. 적용과 리치, 포멜로. 생소하면서 좀 특별하고, 이게 다 열대과일들인데 이 녀석들입니다. 에코베라 베이스인데 적용과 리치, 포멜로 요 세 가지로 만들어 볼 겁니다. 요렇게 생소한 재료들로 사용하면 좋은 게 다른 카페들을 판매를 안 하는 음료들이잖아요. 내 카페만 판매할 수 있다는 그런 차별성을 가질 수 있는 게 좋죠. 제가 이 레시피들을 알려드릴 테니까 이 음료들 우리끼리만 판매하자고요. 아 그리고 그리고 이 삼 종 세트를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릴 겁니다. 뭐 자세한 내용은 제가 다 만들고 나서 또 다시 말씀드릴게요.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네, 가장 먼저 사용할 재료는 리치 베이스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리치를 사용해서 만든 음료 중에 제일 유명한 게 바로 캐모마일 릴렉서죠.
아, 거기 리치가 들어갔어요?
네, 그걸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리치 베이스를 컵에 따라주세요. 그리고 약간 상큼한 맛을 더해주기 위해서 레몬 시럽까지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얘 이름이 뭐라고요? 캐모마일?
릴렉서.
아니지. <laughs> 내가 정답을 말해버렸네. 캐모마일이라서 캐모마일 티백으로 티를 하나 우려줄 거예요. 뜨거운 물에 티백 하나 먼저 우려주세요. 한 사 분 정도만 우려주시면 됩니다. 이게 우려질 동안 여기에, 그리고 이제 캐모마일 티가 다 우려졌으면 얼음 위로 부어주세요. 얘가 뜨겁기 때문에 얼음은 잔에 꽉 채워주시는 게 좋아요. 과감하게 부어주시고요. 약간 부족한 부분은 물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일단 베이스가 밑에 깔려 있으니까 한 번쯤 이렇게 섞어주시면 더 좋아요. 근데 색깔이 조금 심심할 수 있죠. 여기에 이제 저는 망고스틴 주스를 넣을 겁니다. 이 리치 열대과일이죠. 망고스틴도 열대과일이죠. 또 열대과일끼리 잘 어울리면서 색감이 약간 그 핑크색을 내주기 때문에 음료를 훨씬 더 예쁘게 합니다. 위에 살짝 부어주세요. 핑크빛이 나죠, 예쁘게? 로즈마리 하나 콕 꽂아 주시고요. 캐모마일 릴렉서에는 또 빠지면 안 되는 게 있죠. 바로 red currant입니다. Red currant. 보기에 예뻐 보이기 위해서 이 로즈마리의 열매가 열린 것처럼 여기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시면 더 예쁘지 않나요? 이 얼굴 한번 이렇게 싹 닦아주면 캐모마일 릴렉서가 완성이 됐습니다. 물론 뭐 여러분들 스타벅스에서 먹던 그 맛과는 달라요. 레시피도 다르고 재료도 다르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맛에는 자신 있어요. 섞어서 음, 와, 향기가 막 입안에서 터집니다. 터져. 캐모마일이 주는 그 향과 심신의 안정, 그리고 리치의 달콤하면서 상콤함이 섞여서 아이스티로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게 그 나타드 코코라는 과육이 들어있는데, 나타드 코코라고 옛날에 그 코코팜이라는 음료 있잖아요.
네.
거기에 들어가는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좀 비슷할 것 같아요.
물컹물컹한가요?
물컹보다 쫄깃쫄깃한.
그런 느낌. 그리고 얘가 리치 주스가 이제 삼십오 퍼센트가 함유가 돼 있어서 리치의 그런 맛이 아주 강하게 납니다. 이 리치 베이스 자체는 막 엄청 새콤하거나 맛이 강하지 않아서 뭐 에이드 종류보다는 이렇게 티 베리에이션 이런 데 은은하게 달콤하면서 향을 깔아주는 그런 음료에 잘 어울려요.
음. 오, 이거 되게 괜찮네요. 은은해요. 데일리 음료로 손색이 없어요.
음.
오, 전 진짜 마음에 드는데요.
자, 두 번째 만든 음료는 적용과 베이스를 이용해서 에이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적용과, 영어로는 red dragon fruit, 빨간 용 과일이라는 뜻이에요. 말 그대로 얘가 용같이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죠. 아, 색깔이 굉장히 이 레드 색깔 아주 화려하죠.
음.
거기에 콕콕콕 검은색 씨앗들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아주 빨간색과 포인트로 검은색까지 있어서 다른 재료를 굳이 넣지 않아도 충분히 비주얼상으로도 예쁘고요. 나타드 코코 크러쉬가 들어있고 또 사과 주스도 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이런 음료 파는 데를 못 봤네요, 생각해보니까.
그렇죠. 그리고 카페에서 파는 음료 중에 빨간색이 나는 음료가 인기가 없는 걸 못 봤어. 예를 들어 딸기, 수박, 끝인가?
음. 음.
<laughs> 라임 조각 몇 개 준비해서 얼음 사이에 콕콕 꽂아주시고요. 얼음 마저 채우고 여기에 이제 탄산수만 부어주시면은 끝입니다. 자, 탄산수 부어줬어요. 뭔가 이게 머리가 벗겨진 것 같아서 머리를 좀 <laughs> 풍성하게 애플민트 이게 풍성하게 올려주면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열대과일로 만든 음료들이 뭔가 진짜 여름에 엄청 잘 팔릴 것 같아서 아야 좀 철이 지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우리 한겨울에도 아이스 음료 진짜 잘 나가거든요.
무슨 맛인가요?
음. 원래 에이드 같은 경우에는 아주 신맛이 좀 있지 않으면은 달기만 하면 좀 아쉬운데 얘는 달콤한 맛이 향긋해요. 그래서 이게 에이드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음, 저는 그럼 포도류 와인 맛이 나는데요?
와인의 맛?
혹시 거기 알코올 함유되어 있는 거 아니에요?
알코올은 없습니다. 뭔가 이 베이스는 베리류, 뭔가 그 블루베리와 블랙베리를 뭔가 합쳐놓은 것 같은 그런 되게 좀 풍부한 단맛이 나서 되게 맛이 단조롭지 않고 좀 풍요로운 그런 에이드였어요. 이번에는 포멜로입니다. 포멜로를 이용을 해서 이제 슬러시를 만들어 볼 거예요.
포멜로가 뭐예요?
포멜로가 요거 요거 요겁니다. 요거 라임보다는 훨씬 커요.
라임 아니에요, 그거?
그러니까 약간 자몽 같은 건데 얘가 그 시트러스 계열 중에는 가장 큰 과일이라고 해요. 거의 진짜 수박만한 어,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오 센티미터까지 된다고 하니까 진짜 뭐 한 내 머리통?
어, 저
<laughs> 네, 블렌더 볼을 가져왔는데 일단은 그냥 보통 슬러시가 아닙니다. 티가 들어간 슬러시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얼그레이 티백을 하나 준비를 했고요. 뜨거운 물에 먼저 슬러시를 만들기 전에 티를 먼저 우려 놓을게요. 이렇게 뜨거운 물에 담가서 옆에 두시고요. 블렌더 볼에 포멜로 베이스를 먼저 부어줍니다. 포멜로는 이 안에 있는 것은 되게 단맛이 강하대요. 그런데 얘는 이제 포멜로 펄프가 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어요.
펄프가 뭐예요?
포멜로 요 안에 이제 속껍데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좀 씹히는 맛도 있으면서 이 펄프가 좀 쌉싸름한 맛을 내는 것 같아요.
자몽같이 그런 쌉싸름한 맛인가요?
네, 그 시트러스 계열의 이런 재료들은 약간 신맛만 있으면은 뭔가 좀 아쉽죠. 약간 이렇게 쌉싸름한 맛이 있어야지 맛이 훨씬 더 풍부한 것 같아요. 여기에 근데 조금 더 청량함을 주기 위해서 모히또 민트 시럽이고요. 아주 음료를 상쾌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재료이기 때문에 에이드에 주로 사용을 저는 많이 하는데, 이 슬러시에도 이번엔 넣어서 상쾌함을 배가시킬 거예요. 여기에 얼음, 그리고 이대로 가면 잘 안 갈리기 때문에 물도 살짝 넣어줄 겁니다. 이대로 블렌딩 해주세요. 컵은 웬만하면 이렇게 길쭉한 컵을 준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티와 이 슬러시가 층분리가 돼야 되기 때문이죠. 슬러시를 부어주세요. 티가 들어갈 정도의 공간은 남겨두고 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이 상태로 드셔도 맛있는 슬러시가 완성이 됐어요. 근데 제 나이쯤 되면 이제 그냥 이게 생 슬러시를 먹기는 좀 부담스럽거든요. 너무 속이 차면은 장이 <laughs> 이겨내지 못해. 웃긴 얘기 아니야, 슬픈 얘기야 지금. 그래서 아까 우려준 이 얼그레이 티로 이 상큼하고 새콤함을 살짝 잡아주면서 이 차가움까지 순화시켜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이 얼그레이 향이 더해지면서 풍미는 또 배가 되는 거죠. 얘를 위에 부어주세요. 그냥 뜨거운 티지만 괜찮습니다. 티가 지금 여기 이 상태로 있지만 얘가 이제 내려가면서 슬러시를 통과하면서 이 티가 아주 차가워져요.
어, 너무 신기하다.
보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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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짠! 이 상태에서 이제 여기 루무라고사리, 뭐 없으면 로즈마리 같은 거 꽂아도 되고요. 하나 똑 꽂아주면은 이제 슬러시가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잘 꽂히죠. 이렇게 하면 음료는 완성이 됐습니다. 음. 아, 이 티도 너무 맛있어. 티 자체도 적당히 시원하면서 포멜로의 새콤, 상콤, 쌉싸름함이 얼그레이도 느껴져요. 그리고 이렇게 섞어서 드셔도 음. 아, 티랑 먹으니까 이게 슬러시가 진짜 부담스럽지가 않은데? 포멜로 베이스. 일단 얘는 새콤하면서 쌉싸름함이 있기 때문에 아주 그 자몽과 유사해요. 그래서 에이드로 만들어 주셔도 괜찮습니다. 쉽진 않죠.
자몽보다 훨씬 신해요. 자몽이 뭔가 레몬화된 느낌이에요.
음. 아, 이제 마지막 음료입니다. 마지막 네 번째. 이번에는 목테일을 만들어 볼 거예요.
목티요?
목테일. <laughs> 칵테일인데 이제 알코올이 들어가지 않은 무알콜 칵테일이라고 보시면 되죠. 지금부터 들어갈 재료들을 섞이지 않게. 칵테일이 되게 예쁘잖아요. 각 재료들이 이렇게 층층이 레이어링 돼가지고 그런 거를 만들어 볼 겁니다. 일단은 가장 먼저 넣어야 될 건 이제 블루베리 시럽이고요. 넣어주세요. 뭐 블루베리 시럽이 없으면 라즈베리나 약간 좀 붉은색의 시럽을 사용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상큼함을 주기 위해서 레몬 시럽을 살짝 넣어주시고요. 리치 베이스를 넣어줄 겁니다. 그냥 리치 베이스를 그냥 넣는 게 아니라 음료 레이어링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밀도 차를 잘 조절하셔야 돼요. 당연히 무거운 재료는 밑으로 가라앉고 가벼운 재료는 위로 뜨겠죠. 그래서 이 베이스의 밀도를 좀 낮춰주기 위해서 여기에 물을 좀 섞을 거예요. 여기에 물을 넣고 섞어주세요.
꼭 이 음료를 만들지 않아도 이 밀도 차이를 이용을 해서 이 레이어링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은 아주 적용하기가 좋거든요. 다른 음료를 만들 때. 이제 이 위에다 이거 부어줄 건데 이걸 그냥 부어버리면은 아무리 밀도 차이가 있다고 해도 떨어지는 힘에 의해서 그냥 다 섞여버리겠죠. 그래서 스푼을 가운데 대고 이걸 부어줄 겁니다. 얘를 천천히, 아주 천천히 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부어주시면은 일단 이 가운데로는 들어갔다 나오긴 했어요. 그렇지만 이 겉으로 봤을 때는 층이 깨지지가 않았죠. 이렇게 층분리만 하면 좀 심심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냉동 라즈베리를 한 세 개 정도 위에 동동 띄워주세요. 여기에 이제 얼음을 몇 개 넣어줄게요. 얼음도 그냥 얼음 스쿱으로 부어버리면 안 되겠죠. 얼음도. 그럼 여기에 이제 물을 채워주세요. 물은 얼음 위로 부어주시면은 자연스럽게 위로 떠오릅니다. 보통 이제 우유 위에 크림 올리고 이런 거는 밀도 차이가 아주 많이 나기 때문에 쉽게 올릴 수 있는데 얘네 이 재료들의 밀도 차이는 그렇게 크지가 않아서 좀 어려운 게 사실이에요. 얘는 그라데이션 파우더라는 녀석이고요. 얘가 역할이 뭐냐면 이제 산도, 피에이치에 따라서 색상이 변하는 그런 파우더예요. 짠! 물에 들어가면은 이게 파란색이 나오죠. 색감이 아주 쨍하게 잘 나오기도 하고 가격도 싸니까 이거 카페에서 이거 활용하시면은 핑크 레모네이드 뭐 이런 거 만드시기 아주 좋죠. 얘가 여기 들어가면 이제 색상이 변합니다.
어? 파란색이었는데 보라색이 됐네요.
네, 여기 파란색이 이제 보라색이 되면서 이제 이 밑에 있는 시럽들 만나면 아예 핑크색이 변하는데 아직까지 이제 층분리가 됐기 때문에 색깔이 아예 핑크색이 되지 않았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완성이에요. 이게 이제 알코올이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휴게 음식점인 카페에서도 판매하실 수 있어요. 리치와 블루베리 그거에 이제 복합적으로 느껴지면서 이제 아주 달콤하고 향긋한 그런 칵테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살짝 섞어볼까요? 이렇게 하면 이제 핑크빛이 좀 나죠.
와, 예쁘네요.
음, 음, 아주 달콤 상콤한 그런 목테일이에요.
음, 되게 좋네요. 리치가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음. 이 마지막 음료는 그래서 먼저 눈으로 마시는 그런 음료였습니다. 이 레이어링 하는 방법도 간단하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음료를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오늘은 열대과일 베이스 세 가지를 가지고 음료를 만들어 봤어요. 그런데 얘네들이 흔하지 않은 재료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맛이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벤트, 여러분들 맛보시라고 얘네들을 선물로 드립니다. 추첨을 통해서 총 열 분께 이거 각 다 드려요.
세 개를요?
네, 좀 그렇게 드려야지. 이거 한 분한테 요거만 드리고 이거 안 드리면 이거 이 맛은 어떻게 보냐고. 이거를 한 분한테 이거 세 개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저 목테일 한 잔 더 이 밤을 취하고 싶네요.
이따가 지금 너무 밝으니까 한 시에 만나자.
<laughs> 진짜 싫다. <laughs>
커피, 커픽처스, 커픽처스.